메르시에서 주문한 게 도착해가지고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여름 세일 시작했잖아요. 시작한 게 아니고 한창 여름 세일 중이거든요. 올리브 색깔과 병아리 색깔의 베개 커버 샀습니다. 메르시가 면이 되게 톡톡하고 좋더라고요. 이거를 평소에 사려고 하면 약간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세일할 때는 어느 정도 괜찮은 가격이거든요. 50%씩 세일하고 하니까. 그래서 베개 커버를 샀습니다. 이 세일하는 품목은 시즌 때마다 항상 색깔이 달라요. 그래서 내가 사고 싶은 색깔이 있는데 그걸 세일까지 기다린다고 해서 세일 때 나오지는 않을 때가 훨씬 많고요. 그냥 세일하고 있는 품목 중에서 마음에 들면 그걸 사는 거거든요. 저는 이번에 요 두 가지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까지 베개 커버 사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사봤습니다. 요거 기본 사이즈 50에 70짜리로 노란색 2개, 올리브색 2개. 이거 빨아가지고 베개 커버 씌우면 뭔가 여름에 기분이 되게 상쾌하고 좋을 것 같아요. 방금 도착한 택배를 열어볼게요. 아, 오늘 저희가 한국으로 떠나는 날인데 이거 선물할 것도 들어있어가지고 도착할지 말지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딱 오늘 도착했어요. 싸가지고 갈 수 있겠다. 저랑 예전에 같이 일했었던 친구가 임신했대요. 10월 달에 아기 나온다고 해가지고 편지 이거 메시지 쓰는 거 신청했고요. 요게 선물로 산 건데요. 애기 양말이에요. 6개월짜리. 제가 신겨보니까 봉쁘앙 양말이 되게 두툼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애기 태어나면 가을이고 곧 겨울이고 하니까 6개월짜리로 샀습니다. 이게 또 빨고 건조기 돌리고 하면 좀 사이즈가 좀 많이 줄어요. 그래가지고 올 가을 겨울에 넉넉하게 신기라고 6개월짜리로 샀습니다. 근데 이 포장이 너무 <laughs> 성의 없이 돼서 왔어. 야, 이거 포장 좀 봐라. 이게 포장이래요. 이미 다 뜯어짐. <laughs> 되게 일하기 싫었나 봐. <laughs> 아, 이거 조카 선물. 조카 선물은 포장이 다 뜯어졌네. 이거는 운동화입니다. 귀엽죠? 여자아이들이 딱 좋아할 디자인. 이거는 저희 아기 첫 걸음마 신발 샀어요. 짠! 올여름에 신을 수 있을 것 같죠? 이게 딱 첫 걸음마용 신발로 나온 거더라고요. 저희 아기가 발이 좀 커가지고 큰 사이즈로 샀는데 이따가 한번 발 넣어볼게요. 이것도 첫 걸음용 신발로 나온 건데요. 이거는 이제 날씨 조금 썰렁해지면 신기려고.
가죽 신발. 요거 신고 딱 걸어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크기가 좀 커 보이는데 요거는 같은 20 사이즈로 샀는데 샌들보다 좀 커 보여요. 딱 가을 겨울에 신기기 좋을 것 같아요. 나무야, 발 넣어보자. <laughs> 이리 와봐. 발이 들어갈까? 두껍구나. 아.
아빠처럼 발등이 참 높죠.
응. 된다. 딱 맞다 진짜. 이거 한국에 가져가서 혹시 걸을 수도 있으니까. 나무야, 너 너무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양쪽 다 신겨봐.
이게 신발이라는 거야, 나무야. 넌 이제 신발을 신고 걸어 다녀야 돼. 이쪽 발이 더 뚱뚱한 것 같다.
짝발이야?
어? 그런가 봐. 길이는 맞는데 발등이 진짜 높다, 얘가. 애기가 발등이 높아가지고. 와, 큰 사이즈로 사길 잘했다. 짠.
엄마의 사이즈가 뭐야?
응. 나무야, 엄마한테 와봐. 엄마한테 와봐. 아, 벗었어! <laughs> 끈 안 묶었더니. 잘했어. 아, 이뻐. 딱 맞네, 그래도 올여름에 신겠네.
야, 출발이네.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좀 안으로 들어와요. 뭐 위험해. 백팩. 이거 누구야? 3개월 만에 수유실 다시 왔습니다. 근데 애기 의자를 치워가지고 애기 의자 없어요. 그냥 유모차에 앉혀놓고 먹여야 돼요.
충분히 따뜻해.
응.
맛있어? 빵.
<laughs> 맞아.
맛있어?
나무야, 아빠 뭐해? 아빠 축구 게임해?
오, 잘한다. 나도 해볼래.
재밌어. 여보.
안녕.
안녕. 우리는 한국으로 갑니다.
승무원 착석하세요.
안 돼.
아, 포크는 안 돼, 나무야. 숟가락?
자는데. 감사합니다.
맛있어, 나무야? 크로아상 맛있어?
두두를 안 챙겨왔더니 이게 두두가 되나?
나무씨, 한국 도착했어요. 아빠!
안녕하세요.
응? 누구야? 나무야. 어, 밥 줄게. 어?
안 해도 돼. 내일도 모레도 일할 것 같아요.
아, 여기 주차장인데 여기가 열렸었구나. 아니 아니 아니.
여기에 대해?
여기 올라가. 여기 아저씨 나와 계시네. 여보가 안내를 받아서 나무랑 같이 들어가.
응. 응.
너 신나냐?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근데 여기 화이트 밸런스가 나무가 너무 까맣게 나와.
아니야, 그게 나무가 까만 거야.
<laughs> 나무야 이렇게 까매졌어.
엄마가 하도 데리고 나가가지고 새까매졌어요. 어이구, 저거 봐. 다리 까만 거 봐. 운동선수.
발바닥이랑 다리가.
테르민, 테르민.
우리가 얼마나 똑똑한 줄 아냐?
에?
나무야 내려와봐.
너무 높은데?
내려와봐 나무야.
문제 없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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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봐.
어머.
엄청 똑똑하지? <laughs>
얼마나 똑똑한데.
저희가 이번에 예약한 에어비앤비예요. 여기 있는 그림들은 직접 다 그리신 거라고 합니다. 예전에 미술학원 하셨었대요. 이렇게 주방. 이번에는 저희가 살아보고 싶었던 동네에 에어비앤비를 한번 잡아보자 해가지고 부암동에 에어비앤비를 잡았습니다. 저는 동생이 만들어준 이유식을 냉장고에 넣으러 왔는데 물도 이렇게 채워주셨고 물은 계속 채워주신대요. 고구마, 카레, 밥.
수박. 애기 이유식. 식사는 매일 아침 7시 정도에 여기로 직접 가져다가 차려 놓으시고 내려가신다고 합니다. 여기 1층에서 사장님 부부께서 지내고 계시고 저희가 지금 2층을 예약한 거예요.
근데 내려와서. 그러니까. 응? 네가 제일 좋아.
12시까지, 12시까지. 나 여기 와가지고. 일단 늦게까지 좀 하고. 다리 길이가 너무
와.
아니, 이건 단지잖아.
와, 일로 와.
와.
오. 좀 들어줘. 맛있어. 내 개수가 지금 3,000원. 징어? 새우 징어? 그래? Let's go.
치즈양파하고 볶음양파 중에 뭐가 좋아요?
짠.
옷을 입은 게 굉장히 그 컬러풀하고 굉장히 잘 입는 거예요.
그리고 혼자 집에 가버리는 건 아니지?
다음에 봐.
안녕. 먼저 들어가.
여름에
<laughs>
살림백수.
잠들었어. 그렇게 맞는 것 같아. 그거 나 맞다. 응. <laughs>
이건 뭐지?
응?
이거는 바뀐 거?
몰라?
이건 누구야? 아.
제가 아까 방을 못 보여드렸는데 방에 지금 짐이 이런 상태여가지고 <laughs> 여기는 그 아드님께서 쓰셨던 방이래요. 근데 이제 아드님께서 이제 출가하시고, 출가라고 하는 게 맞나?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방을 이렇게 에어비앤비로 침실방으로 쓰신다고 합니다. 침구가 되게 깔끔하고 애기 있다고 하니까 요 밑에도 이렇게 깔아주셨어요. 아, 집이 너무 좋고, 아, 동네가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이 동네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아. <laughs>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늘 행복 10,000%!